지금 시간은 5시 45분입니다. 습도가 높고요, 하늘이 흐리니까 바깥이 어두워 보입니다. 하늘이 굉장히 흐립니다. 지금 비가 내리는 것 같고요. 어제 빡세게 장거리주를 했기 때문에 오늘은 아주 가볍게 아주 천천히 달려보겠습니다. 비가 올 듯한 날씨입니다. 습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거의 기다시피 왔는데요. 위에 옷을 입고 있으니까 굉장히 깝깝합니다. 다 바로 옷을 벗도록 하겠습니다. 금방 시원해집니다. 자, 가자. 아침에 일어나면 가민시계를 확인합니다. 수면량을 체크했는데요. 기상하자마자 수면량을 체크합니다. 어제는 3시간 40분. 수면의 질도 굉장히 낮더라고요. 지금 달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기상에서 수면의 질이라든지 수면의 양을 체크하는 게 운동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1km 7분 13초. 만약에 수면량이나 수면의 질을 체크하지 않고 달렸다면 이 속도보다 좀 빨리 달렸을 겁니다. 지금 제 몸도 피곤하고 수면의 질도 좋지 않기 때문에 7분 13초란 페이스가 저한테는 적합한 것 같아요. 2km 6분 44초. 비가 얼른 뿌렸으면 좋겠습니다. 습도도 높고 굉장히 찝찝합니다. 습도가 높은데 눅눅하게 달리는 것보다 차라리 비 맞으면서 시원하게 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3km 6분 18초, 4km 6분 11초, 5km 5분 59초, 6km 5분 54초, 7km 5분 58초, 8km 5분 50초, 5분 47초, 10km 5분 35초, 11km 5분 29초, 12km 5분 12초. 8, 8, 8, 8, 8, 8, 8, 8, 8. 1시간 15분 39초, 12.6km. 자, 가자. 5분 59초. 아, 시원하다. 14km 5분 14초. 1시간 28분 1초, 14.9km. 오늘은 초반 1분을 7분 13초 굉장히 늦게 달렸죠. 4분 페이스는 거의 달리지 않았습니다. 천천히 달려도 힘듭니다. 오히려 빨리 달리는 게 더 수월합니다. 그렇다고 이렇게 몸도 좋지 않고 수면량도 부족하고 이 상황에서는 천천히 이렇게 조깅주가 나을 겁니다. 완전히 휴식이 좋지 않겠나? 완전 휴식도 괜찮은데요. 완전 휴식을 하면 체지방을 태우지도 못하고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크게 무리되지 않는 이런 좀 느린 조깅, 느린 페이스에 달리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땀이 굉장히 많죠. 습도가 많아서 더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여름에 습도 많은 거는 어쩔 수 없고 이런 식으로 페이스 조절하면서 운동 생활을 이어나가야겠습니다. 바지에 땀은 하나도 없습니다.
운동 시간이 얼마 되지 않아도 집에서 출발하고 집에서 도착하니까 빨리 마치네요. 7시 27분입니다. Nutrition 먹겠습니다. BCAA하고요. 웨이 프로틴 먹겠습니다.